그동안 본대는 C 앞에서 대기하고 있다는 거.
네.
근데 지금 미니맵 보시면 수비 백업이 오잖아요. 이러기 전에 들어가야 돼요. 본인들만의 템포로.
자, 일단 여진.
자, 근데 큰 그림만 놓고 봤을 때는 BSG가 결코 좋은 상황만은 아닙니다.
자, 지한이 포크를 잡았습니다. 아, 여기에서 자, 한 명씩 교환이 되고 있는데요.
자, 계속 교환돼요.
네. 자, 그리고 동수. 아, 그런데 BSG가 균형 무너뜨렸어요. 양 선수가 모두 체력이 없거든요.
자, 소리. 충분히 해볼만 해요, 체력적으로는.
네. 많이 긁었어요. 자, 한 대씩이에요, 거의. 포박.
오, 긁힌 거 보자마자 아.
걸려. 와, 야, 이런 팀워크로 빈벼 선수가 바로 나와서 처리하네요.
그러니까
일단 많이 오히려 긁어놨습니다.
뭐 킬이 나오지 않은 건 아쉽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이트 입성을 두려워할 게 없는 BSG입니다.
그렇죠. 이거를 또 단 선수가 정리를 해줬고요. 자, 귀체까지 던지면서 앞쪽에 없다라는 정보 흘려줍니다.
자, 가디언이라서 혹시 사고 날 수도 있거든요.
너무 여러 명이었거든요.
네, 연사가 힘들다 보니까
네. 자, 네 명의 동시에. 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하! 이렇게 엔젠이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 사고 시작되는 거거든요.
자, 일단 유아 선수가 막아냈어요. 한 명.
자, 유아 이거 이미 유효타거든요.
엔젠? 오! 아, 물론 단 선수가 마무리를 짓긴 했습니다만 일단 불독 한 자로 가디언 한 자로 떨어지긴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포크 선수에게 이 균열이 없는 이 20초 구간이 픽셀은 가장 좀 궁금할 게 많은데 딜라일라가 제법 압박감, 오, 잘 버텼어요?
자, 들어왔죠. 오, 딜라일라. 자, 일단 체력이 많이 빠졌습니다.
아니 이게 더더군다나 지금 딜라일라 앞에 있는 연막이 BSG 거거든요? 근데 오히려 묘한에게 조금 페널티가 된 연막이 됐습니다.
어허.
예. 뭔가 사이트 설치까지는 바라볼 수 있거든요. 어?
자, 지안의 포크.
지한?
자, 일단 플렉이 또 빈별을 잡아냈고요.
플릭이 이렇게 조금 변수 차단해주는 플레이가 어제부터 좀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네.
네, 결국은 연막 뚫고 나가가지고 잡아내야 되거든요.
자, 이거 아, 귀체 확인됐고요.
자, 반해체 올라갔고요.
플릭. 자, 엔잭, 어?
오!
<laughs> 와.
이런 킬들 의미 있죠?
자, 플릭이 마무리를 지어주면서 자, 해체까지 완료가 됩니다. 세 번째 라운드. 물론 픽셀에게도 피해가 아예 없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쵸.
자, 거기다가 또 딜라일라 선수의 데미 장식도 얼마 남지 않은 상황. 귀체 걸렸습니다.
자, 그래도 지금까지 픽셀이 균열을 통해서 잔해 지역을 먹었던 데 반해 이번엔 좀 맞물림이 가위바위보가 BSG 쪽으로 웃어줬습니다.
오, 여기 싸움 단 선수가 이겨냈고 한 명 더 받는, 아, 이거 두 명 끊어내면
오! 아니 이것만으로도 이미 게임이 많이 기울었죠.
자, 오히려 A 사이트 쪽에 힘을 주고 있었던 건데 여지는 예.
그래서 여기서 죽어도 이제 단은 야 뒤에 두 명이나 있어가 됐다 보니까
숨어 있습니다. 자, 선수들 기다리고 있어요. 자, 내려가면서 지안. 자, 여기선 포크입니다. 플릭.
자,
아, 놓치지 않는 묘안이었고 균열 한번 날려줍니다. 피해망상 맞지 않았습니다. 포크.
그러니까 이미 단 선수가
오면 정보 거기다 킬까지 내주면서 안정적으로 또 설치를 하게 만들어줬네요. 근데 굉장히 좀 많은 선수들 전진입니다. 이제 총기가 짧습니다.
더 밀고 나오는데 이제 유하가 계속 간을 보고 있어요. 근데 귀신같이 여기로 선회를 했어요.
<laughs> 잠시만요. 이거
자, 저지이기 때문에 사고 낼 수 있거든요.
진짜 큰 사고 날 수도 있어요. 이렇게요. 이렇게. 아, 근데 두 명까지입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 빈벼 선수가 끊어내기는 했는데,
그러니까 그냥 사이트를 일단 열어주는 선택을 했습니다. 자, 타이밍.
빈벼.
와, 그 와중에 하나 데려간 게 이거 진짜 커요, 빈뷰.
자, 일단 포박이에요.
뒤에 망상을 던지고 가면은 이것 때문에 싸움이 버틸만해졌거든요.
피해망상. 네. 자, 지한 선수가 위쪽에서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아래쪽에서. 자, 떨어지는 선수 한 명 잡았고, 여기엔 오, 지한.
오, 지안! 그러니까 상대방을 못 들어오게끔 하는 장판 스킬이 필요했던 거라면 굳이 브리치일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네.
자, 황혼 안 지키니까 아, 얘네 봉쇄 retake 하려나 보다. 그럼 우리도 일단은 설치해놓고서는 그 다음을 그려보자.
네.
과거의 페인트 탄이었다면 이게 깨졌는데 근데 뭐 이거 안 깨져도 상관없는 상황입니다.
아하, 네, 남았어요. <laughs>
나무 지역에서 봉쇄에 묶일 일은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기회가 있다는 거.
이거 안 풀려요. 소리 데미장식.
자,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나요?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오, 물방고기만.
딜라일라 묘한 잡았습니다.
그나마 묘한 죽은 게 차라리 다행입니다.
네.
구덩이가 살아있기 때문에.
자, 해체. 오, 긁어요.
와!
하지만 딜라일라와 엔젠도 마찬가지.
바이퍼 계속 살아있고요, 지안.
네. 자, 오, 계속 지한?
이게 소리가 오오오
소리 안 나는데?
이거 못 들었어요. 해체 소리를 못 들었어요. 못 들었어요.
자, 해체 중이에요. 해체 중이에요.
오!
오, 처치됐습니다.
잡았.
야, 함께 갑니다.
야,
오, BSG.
이거 악순환의 고리에 빠졌습니다. 픽셀은.
아, 자, 이번에는 빈벼 그리고 세게 들어옵니다. 소리가 한 명을 잡았습니다만 묘한에게 트레이드가 됐고요. 다시 살아옵니다, 소리.
어? 아니 근데 이걸 왜 썼죠?
오, 단 이거 약간 감동적인 느낌이 있긴 한데요.
<laughs> 예. 그냥 화나서 아직 죽지 않았어 소리 지르고 갔거든요.
<laughs> 다시 와라.
예.
약간 그런.
또 1초라도 지연시킨다면은 우리의 나머지 인원들이 B 사이트 안에서 수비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썼을 수도 있기는 해요.
자, 어떤 수비 생각을 좀 하고 있을지가 궁금한데 A 사이트에 모여 있습니다, BSG.
야, 이거 BSG가 픽셀 작전 타임 썼으니까 얘네 뭐 할 거야. 왜냐면은 브리치 조합이니까.
네.
그래서 일부러 더 기다리는 거거든요. 자, 저지로 이 거리에서 그냥 일방적으로.
묘한.
이러면은 BSG는 뿌리 지역에서 이렇게 킬을 냈지만 내서 잘 됐는데 그래도 이제는 뭘 해도 되는 상황입니다.
네.
꼭 잔해 지역을 밟고 가지 않아도 돼요.
자, 아, 지안.
아, 그러니까 지금 픽셀 선수들이 우리의 지금 정보가 어디가 빈다, 뭐 시선이 우리가 어디 공백이다, 이게 지금 소통이 잘 안 되고 있어요.
정말 많이 밀리고 있을 때 내 나라도 조금 더 해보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그게 안 됐을 때 진짜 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그림이 나와야 돼요.
C사이트에서.
브리치와 함께 있다면.
자, 이러면 A에 대한 집중력이 좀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 일단 묘한 선수가 데미 장식을 켜놓고 위쪽으로 쏩니다. 아무 피해는 없었습니다. 자, 총기는 짧습니다. 픽셀.
그렇죠. 총기 상황 때문에 그래도
진강타.
지진강타를 받고 한 번은 이겨야죠.
오, 딜라일라
이겨야죠. 이겨야죠.
올라왔어요. 자, 총기. 자, 뒤에까지 하지만 지안.
자, 뱀이빨 던져놓고 뛸 생각해야 되거든요.
근데 1대1이에요.
아, 근데 그냥 뱀이빨도 안 들어갔어요.
1대1이에요. 그냥 해체. 아, 마무리는 지안입니다만 픽셀이 절야광으로 이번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BSG C사이트 쪽에 황혼을 밀어 넣으면서 추적기까지 넣어줍니다. 일단 여진으로 한 턴을 벌었는데요. 자, 데미장식의 딜라일라입니다. 자, 황혼은 들어갔으나 오, 많이 많이 빠졌어요?
자,
없어요, 없어요.
근데 이런 게 조금 콜이 안 되는 모습인 거거든요.
네.
지금 미니맵 보면 픽셀은 또 반대로 돌리잖아요. BSG의 뜻대로 갑니다.
이렇게요. 아, 이러면은 딜라일라 혼자서 C사이트에 싸우다가 결국에는 다시 한번 C사이트 언덕은 수복됩니다.
픽셀 선수들 다 이제 C 쪽으로 몰려오고 있는데 지안이 B 사이트 포탑 깼잖아요. 그러니까 점점 도태되는 인원이 발생합니다. 오, 플릭!
플릭! 설마?
어제와 같은 그림?
이런 싸움을 너무 잘해요, 플릭이.
근데 1부 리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누군가가 하나 또 기폭제가 되어주면은 모릅니다.
아, 이렇게요. 이러면 픽셀. 자, 딜라일라 선수는 이제 잔해 지역에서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 소리 선수는 B main에서 오히려 오퍼를 우와!
오!
끌었어요.
야, 끌어치기로 진짜 좋은 킬 했고 이러면은 딜라일라!
네, 딜라일라! 우와! 이거 뭐 마인드 프릭의 재림인가요?
진짜 똑같은 자리인데요?
<laughs> 이거 한 바퀴가 일단 잡았고요.
양쪽 다
자, 교체로 걸렸습니다. 아, 이러면서 엔젠.
오딘 운영의 가위바위보가 잘 맞물렸어요. BSG 입장에서.
네. 자, 나무 회전문 열면서 들어왔어요. 자, 위쪽 가립니다.
아, 이거 아까랑 똑같이 독사의 구덩이 열어놓고
구덩이. 자, 단.
단은 그냥 이 싸움을 길게 가져가면 됩니다. 단.
자, 균열 지원이 옆쪽으로 빠졌습니다만 딜라일라 선수가 본인의 샷으로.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네.
묘한.
어허허. 자, 묘한 선수가 언제나 좀 지키고 있는 top 부분이었고, 자, 빈벼 봉쇄가 들어오네요. 자, 픽셀의 봉쇄 플릭.
아, 이거 묘한이 그 계단 난간 때문에 에임이 흔들렸어요.
네,
빈벼는 탈출 시도.
자, 이러면은 뒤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이거 일단 다 묶이거든요.
그쵸? 오!
두 명 구속이죠 지금.
자, 해체 중이에요, 해체 중이에요. 자, 소리, 소리, 소리.
체중인데 빈묘가, 오, 이거 중요한 킬, 중요한 킬.
해체가 됐어요.
중요한 킬 터져요.
아, 소리가 됐습니다. 이러면서 결국 마지막 공격 성공하는 BSG.
근데 포크 선수가 일단 섬광 폭발을 이 딜라일라 진입에 다 투자를 했어요. 이러면은 버티는 싸움에서 딜라일라의 피지컬에,
아하. 그리고 샷으로 하지만 지안 옆쪽이었어요. 단 계단에서 내려오면서 소리 끊었고요. 자, 포크는 지안까지 끊어냅니다. 3대3입니다. 설치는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도 제법 잘 싸우고 있어요 픽셀.
자, 체력이 많이 없어요, 포크.
빨리빨리 들어가야죠. 이거에 시간이 끌리면 안 됩니다.
네. 자, 일단 잘 숨어 있는데 양각이에요.
단! 단 때문에 오!
어허! 한 명씩 끊어내면서 BSG 피스톨 라운드를 먼저 가져갑니다. 9대4 BSG 등장을 시켰어요.
자, 그래서 상대적으로 근거리 교전을 많이 열어볼 수 있는 B 사이트로 입성을 하고 있는 픽셀이고요. 뭐 합리적인 선택이고 스파이크 설치까지 완료를 한다면 소기의 목적 달성입니다.
자, 묘환이 한 명. 자, 아래쪽에서 취약에 걸려 있었습니다. 야, 근데 이거 10의 자릿수로 가면은 굉장히 좀 어려워지거든요. 소리 선수가 포박에 걸리면서 유아에게 두 명이 끊기네요.
뭐 근데 픽셀은 아쉽겠지만 스파이크 설치만으로 만족을 해도 되는 그런 투자 값의 라운드였다고 보면 되겠고요.
네, 나와. 네. 네.
잡아먹기?
이거 다 한 번에 싸우겠는데요. 회전만 열리면서 이렇게.
자, 어서 오십시오. 피해망상.
하지만 딜랄라, 아, 유아에게 트레이드.
오.
아, 여기까지였습니다. 서로 그냥 멀어
근데 아, 단이 아웃로까지 쓰는 선수예요.
잡았어요. 이야,
아니 이러면은 픽셀 뇌정지 와요. 이거 어디 가야 될지 모릅니다. 어떤 인원마저 단에게 잘렸다 보니까.
이번 라운드가 이겼어야만 하는 라운드예요.
네.
빈벼가 또 잡았고요. 만약에 이거 지면은 매치까지도 내줄 수밖에 없는.
네. 아니 왜?
와! 뭐가 보였나요?
아니 아예 하나도 안 보였는데?
<laughs>
자, 이거는 단 선수의 셋업.
날아오고 있는.
공중요격?
와, 머리를 그대로 맞췄어요? 자, 일단 단 선수가 2명. 하지만 일단 들어왔습니다.
아니 이거 사실 안 싸우고 retake 그림 그려야 되는 거 아닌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지안.
아, 이게, 아, 지안. 추적귀가 옆쪽으로 새면서 이거를 지안 혼자 다 막았어요?
와, 부족하다고 할 수 없어요. 왜냐면 안정감 있게 하는 거니까.
아. 자, 지금 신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추적귀에다 섬광까지 하지만 묘환이 딜라일라.
아, 묘한 총을 그냥
아, 이러면 엔트리가, 아, 유화까지 또 엔젠을 잡아줬고요. 묘환 들어가면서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되겠네요.
예.
자, 혼자 남은 플렉입니다.
플릭이 아무리 대기샷이 좋다고 해도 좋긴 좋아요.
좋긴 좋아요. 나 여기까지 BSG가 로터스를 13대 4로 먼저 가져갑니다.
야, 근데 오늘의 BSG 어제처럼은 안 될 거다, 쉽지 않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벌써 첫 번째 맵에서 아닌데요? 체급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있거든요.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틀면 나오네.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딜라일라.
근데 벤트 쪽이었어요. 자, 있는 거를 딜라일라가 양쪽으로 지금 시선이 갈리면서 결국 집중하지 못하고 끊기게 됐습니다.
아,
벤트에서.
경사로 만약에 빠르게 러쉬를 오면은 받아먹어야지. 플러스 벤트 들어온 거 받아먹어야지.
근데 뱀이빨.
맛있게 들어갔는데요.
자, 잘 들어갔거든요. 이거 취약이기 때문에 잘 받아먹으면 받아먹지 못하고 있습니다.
취약 취약 취약. 아니,
결국에 BSG 유하 여기에서는 끊게 됐네요.
근데 이것도 자, 플릭 아직 모릅니다.
어허. 자, 2대3 해볼만 합니다. 아, 그런데 두 명.
한 명 남았습니다.
자, 한 명만 끊어냈어요.
아, 이게 소리가 체력이 조금 더 있으면 해볼 만하다는 말씀을 드릴 텐데
네. 아, 이렇게 빈교가 와, 피스톨 라운드 시작하자마자 3kill을 내리꽂으면서 자, 두 번째 라운드. 오, 빈교 선수가 버키를 들고 있습니다. 지안. 아, 아울로 일단 딜라일라부터 끊어냈고요.
확실히 상대방 총 짧을 때는 한 발짝 열어줘요. 그냥 들어오는 거 우리가 받아먹겠다.
아, 근데 균열이 옆쪽으로 새면서 묘한. 하지만 소리.
30초 남았습니다.
자, 헤븐에 좀 있다라는 정보는 왔습니다. 자, 근데 위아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아, 유하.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이거 뭐 묘한이 킬을 다 쓸어 담았으면 그건 그거대로 좋았겠지만 유아
아, 일단 스카이가 등장을 했습니다.
어이구 흔들면서 들어가는데 이미 백업 유하가 있죠.
오! 끊겼어요.
30초 남았습니다.
여기가 문제거든요. 자, 지한 선수도 있는데 여기는 1선, 2선까지 설대해 있습니다. 거기다가 바이퍼까지도 계속해서 좀 지원이 와 있는 상태고
짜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뒤에서 묘한 플릭 일단 이번 총기는 그 최대한 좀 아끼려고 할 것 같은데 자, 플릭 선수가 잘하는 거죠?
대기샷.
아, 그런데 유하 투타격이면 공격이 더 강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게 지금 수비에서 이렇게 라운드를 따내는 것 자체가 픽셀 입장에서 기분이 많이 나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 버키!
우와! 아하!
이걸 못 데려갔어요.
아, 이거 좀 아쉽겠는데요. 일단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남이 쓰는 버키는 그렇게 맛있던데.
<laughs> 설대에서 모두 정리하는 그림들 이 너무 계속 나오거든요.
그렇죠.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결국 이게 뭐냐면은 사이트에 있는 사이트 수비 인원들도 그리고 그거에 대한 백업 인원들도 잡으러 날아가기?
30초 남았습니다.
아, 플릭. 아, 하지만 유하가 한 번에 나와서 또 한 번 정리를 해줍니다. 4대 0입니다.
그러니까 네. retake 라인 형성하고 한 번에 들어가자라는 생각인데 그러면은 이 BSG의 retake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게 누구냐? 결국 키 플레이어는 플릭입니다.
네. 자, 이번에는 그래도 추적자 깨주면서 기회가 왔는데 단 선수가 놓치지 않았고요. 딜라일라. 하지만 소리.
그렇죠. 본대가 킬 로그 이렇게 교환으로만 만들어줘도 플릭의 가치가 올라갑니다.
자, 이러면 이번에 드디어 라운드를 올릴 수 있는 와, 플레이!
아, 플릭!
요원들이 나쁘지 않잖아요. 근데 브리치의 스카이라면 충분히 좋은 많은 세팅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자, 이번에 피해망상 잘 들어갔습니다. 이제 여진 쪽으로 몰았고.
그러니까 이런 sitting을 받으면서 딜라일라가 날아 들어왔다면,
네. 자, 이제 잠시 또 멈추게 됐어요. 이게 계속
알고 게임을 하고 있다면은 딜라일라가 저렇게까지 고생하진 않을 거거든요. 자, 앞에 저지예요.
자, 시간이 없어요.
저지, 저지.
자, 플릭이 일단 묘한을 잡긴 했는데 또 혼자 남은 플릭.
아, 플릭 진짜.
킬을 왜 감시자가 많이 했냐라고 진짜 물어보기도 힘든. 지금 딜라일라 선수가 향하고 있는 행선지 쪽으로 가 있는 것 같은데요. 자, 묘한 선수가 정확 꼽혀.
자, 올 거야?
문제는 데미장신?
올 거야?
데미장신 피했어요. 하지만 묘한.
아, 이러면은 픽셀 또 킬?
어허? 야, 이번에는
어? 소리?
뭐죠? 아, 절야광을 띄우나요, 설마?
가끔 이럴 때가 있거든요?
네네. 자, 일단 찍히기 전에 빈벼 선수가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설치.
자, 일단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뭐 브리치에게 설치를 준다 이런 그림은 생각하기 힘들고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오늘은 확실히 단 컨디션이 되게 좋네요.
와, 그렇네요.
내가 작전 타임을 걸음으로써 흐름을 끊나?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해요.
네. 아, 지금 완전
예, 진짜.
좌절이에요. 왜냐면 딜라일라 선수가 헤븐을 뚫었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게 날아가는 중에라도 판단이 서주면 좋은 게, 독사의 구덩이를 펼쳤어? 그러면 나 일단 경사로로 넘어왔으니까 앞뒤에서 쪼여볼까? 뭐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는 거거든요. 엔젠의 정찰자까지 쓰면서.
그러니까요. 네.
근데 아직은 거기까지 생각하기에는 생각이 유연하지 못한 거겠죠. 아, 이런 연계.
그냥 맞아요. 하지만 소리가 그래도 묘한을 계속 잡아주곤 있습니다. 유하 벤트.
아니, 이런 거 보면은 결국 이 픽셀이 고전을 하는 핵심 이유 중에 하나가 유아의 인도하는 빛 때문이 아닐까. 뭐 좀.
물론 이 자신감이 있을 만은 합니다. 예선에서 다양한 팀들을 막 꺾으면서 압도하면서도 올라오던 선수들이기 때문에 다양한 걸 지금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고요.
자, 지한 선수 계속해서 이번엔 스크린 쪽에서 메인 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와, 하필이면 또 척후대가 또 잘리네요.
야. 아니, 이게 픽셀 입장에서 좀 도대체 뭐냐 싶을 수가 있는 게 BSG의 포지션이 계속 바뀌어요.
대진감사. 이번에 딜라일라가 그래도 헤븐 쪽 뚫었습니다.
자, 이러면은 vent to B를 가볼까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자리 잡은 픽셀인데,
벤트로 들어가나요? 그곳에는 묘한이 대기 중. 에임 두고 있거든요.
아니 이거 아, 결국 이 선택을 할 거였으면 조금 빠른 선택과 집중이 필요했는데 그래도 소리가 수습을 해주면서 어딜 못 갑니다.
두 명이에요. 자, 일단 섬광 던졌습니다만 피해줬고요. 자, 빈벼 돌아서 사이트로 들어갑니다. 네, 소리가 보고 있긴 합니다.
30초 남았습니다.
자, 그리고 그 와중에 플릭은 그냥 다른 생각 안 하고 본대로 합류하려는 이 의도 자체는 너무 좋습니다. 자, 이거 뭐 상승 기류까지 써가면서 진영 붕괴를 조금 해줘야 돼요.
자, 한 발.
여기서 칼 다 쓰면 안 됩니다.
아, 자, 지한 선수 다시 한번 오퍼 잡았습니다. 자, 빈벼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빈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남은 건 하나.
이거 설마 우주장벽을 쓸 생각은 이미 시간이 많이 흘러서
자, 그래서 해체 중이에요. 시간 이거 끊으면 와, 이거 시간이 안 됩니다.
네, 터지고.
드디어.
자, 그리고 오늘 계속 빛을 발하고 있는 유하의 인도하는 빛입니다.
네. 엔젠 이번에는 지한을 잡았어요. 자, 일단 추적자를 날려주면서 자, 유하의 위치 특정은 됐어요. 그런데 아, 유하.
긁는 거에 잘 긁는데요?
그러니까 너무 뱀이빨에도 가.
뱀이빨?
아, 같이 갔군요. 도 있다라는 거.
아, 빈벼 없는 척.
그러니까요. 근데 이거를 봐준다며. 아, 못 봤어요.
아, 왜냐면 플릭이 청소해줘야 될 곳이 많거든요.
확인 안 됐어요. 자, 그래도 플렉이 유한을 잡았고 한 명 봤습니다만 빈벼가 결국에는 그리고 묘한까지 데려갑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8대2.
아, 이거 완전 폭풍전야인데요?
네. 일단 그쪽에는 계속해서 안 숨어 있어서 여진으로 계속 확인은 해주고 있습니다만 피해가 없다는 거.
자, 이런 것들을 통해서 힌트를 얻어야 돼요. 우리가 이런 액션을 하니까 상대의 스킬이 빠지는구나.
자, 데미 장식. 아, 안 됐어요.
아무도 안 봐요. 아무도 안 봐요. 아무도 안 봐요.
여기에요. 여기 위에. 자, 지안이 결국 3kill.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뭐 할 만큼 하고 갔죠.
네. 자, 혼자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딜라일라. 아. 자, 이렇게 해서 9대2로 BSG가 자, 일단은 아꼈던 크레드 이번 라운드에 모두 몰아썼습니다. 그런데 오딘과 진짜로
아, 이거 좀 짜증 나겠는데요? 당하면. 어여여여여여여.
그냥 끌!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와, 신성파동에
빈벼 혼자 다해요. 아, 들어와라의 느낌이에요, 지금 빈벼.
이거 만약에 오딘 에이스 나오면 멘탈 터질 것 같은데요, 픽셀?
그러니까요, 이렇게 4kill째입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소리.
이거 알아도 못 잡는 게 오딘 난사거든요.
자, 계속 그냥 싸워요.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빈벼, 아, 드디어 막아냈어요.
아, 에방이.
근데 소리 선수가 계속해서 상대가 좀 계속 킬을 낼 때 좀 트레이드를 잘해주는 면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소리의 이런 종종 터져주는 샷들을 보면은 왜 타격대를 잡았던 선수일까가 납득이 되기는 하거든요.
네.
데미 장식.
아, 결국 데미 장식으로 전반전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거 뭐 꼼꼼하게 하나하나 확인이 된다면 진짜 어렵지 않은 BSG일 텐데, 아, 정말 딜라일라. 자, 하수구에서 바로 빈벼를 끊어냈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자, 근데 픽셀도 B 사이트 열어줬고 우리가 하나의 lurker를 제거하고서는 retake 라인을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것까지 잡으면 픽셀 이러면 retake 좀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아하, 엔젠. 네, 3명밖에 없어요. 자, 여진까지. 근데 소리.
자, 지안이 잡아냈고요. 자, 유하.
자,
어느새. 에?
아이 스킬, 아이 저 체력도 다 긁혀 있어요.
체력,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와, 이럴 수가.
<laughs> 야, 아니 그러니까 이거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무기들이거든요.
BSG. 이거 다 진 거 아니었어요?
근데 픽셀이 그렇기 때문에 총을 뽑아냈다면, 그렇죠. 이런 식으로 좀 과감한 포지션을 잡아야지 너무 뒤에만 있다면은 retake는 거의 힘들다고 봐야 됩니다.
자, B 사이트 비워져 있습니다. 유하 선수가 와, 체력 없었는데 일단 포크 선수가 묘한을 끊어냈어요.
와, 유하!
근데 유하도 체력이 많이 없어요, 진짜.
자, 그리고 또 빈벼 너가 여기 왜 있냐라는 듯한
당황.
서로 당황.
<laughs> 당황 많이 했어요.
어차피 다음 라운드에 뭐가 안 나오는 상황이다 보니까 들이받아야 됩니다.
아, 지안 놓치지 않고요. 이게 아마 스킬이 조금 아쉽게 들어간 것 같거든요.
네. 아니 이런 것도 보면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왜 같은 팀이 당한 다음에 균열이 들어갈까 이런 거를 생각해 봐야 돼요.
자, 플릭. 거기에 있다는 게 확정이 되니까 이제 본인이 좀 처리를 하려는.
네.
근데 그만큼 이 다음 팀들도 다른 팀이 대비하고 있다라는 거.
그쵸.
아, 자, 12대 2입니다. 자, 이제 전반전, 후반전 통틀어서 마지막이 될 수도 있습니다. 픽셀 무조건 이겨야 되는 라운드. 자, 플릭의 첫 번째 퍼스트 킬.
한 번 더 이 기다리는 에임. 아, 플릭 확실히 달라요.
그리고 아, 진짜 너무 잘하는데요?
스파이크가 A
달라요, 달라요. 나는 다르다.
우와! 아니
에이스
적군이 한 명
무슨
또 가요?
남았습니다.
대기샷에 에이스로?
아니 빈벼만 남았는데 밀어줘야죠 한번.
밀어줘야죠.
<laughs> 근데 문제는 궁극기가 있어요.
재생 줬으니까.
자, 플릭 내가 갈게.
이거 진짜 플릭한테 밀어줄 생각으로 정찰자까지 쓴 것 같거든요.
내가
아유, 내가 봐줄게.
나야. 와, 에이스 플릭 또 한 번의 에이스를 가져가면서 이번에는 <laughs> 라운드 승리입니다.
이거 그만큼 임팩트 있었다.
그러니까 그런 선수들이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엔트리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삼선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들이 있다라는 거지만 묘한 화났나요?
네. 그쵸.
미안합니다. 엔트리도 잘해요.
네, 그쵸. <laughs> 사실 팀에
<laughs> 딜라일라는 아마 본인이 더 원할 거예요. 아, 플릭.
그쵸. 플릭의 사선 처리.
야. 자, 지안과 빈벼 남았습니다. 자, 해체는 아직 안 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내가 어디 볼게 이런 사선 처리와 소통이거든요.
페인트 타임. 자, 일단 빈벼 해체, 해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자, 해체, 해체, 해체.
아, 해체가 안 됐습니다.
절야광 달성. 공격팀 승리.
이러면서 BSG가 와, 승리를 가져갑니다.
둘로 분리되었어.
빠르네요.
진짜 한 끗 차이로 저거 한 번만 어떻게 해체됐으면은.